그리고 개화와 기독교의 공헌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첫째 8-1 수업에는 정치적인 상황과 초기 기독교에서부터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을미사변 또 을사늑약을 중심으로 보려고 합니다. 정치적인 상황과 초기 기독교의 모습은 우리가 이제 을미년에 일어난 사건의 그 어떤 일을 그 을미사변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을사년에 일어난 그 조약, 이게 이제 능멸한다 뭐 이런 뜻, 아주 그 좋지 못한 어떤 비운의 표현이 늑약이라는 그런 약속, 그런 조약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우리 한국 역사에서 참 정말 슬프고 좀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에 기독교는 어떠한 마음을 가졌는가? 국가에 대한 애향심, 즉 항일 애국 이런 뜻을 가졌는데, 이런 뜻을 높이 이렇게 가지면서 기독교 진영의 외국인 선교사들은 어떤 역할을 했느냐? 예, 황제, 즉 그때에 이제 대한제국이 이제 되었기 때문에 이제 황제가 되었죠. 황제를 돕고 국가의 안위를 위해 힘썼으며, 교회는 우국지사들이 대거 포진해 있었던 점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선 이제 그 을미사변을 먼저 보겠는데요. 사실 이 사진에도 보다시피 개화 당시에 그 갓쓴 참 노인들, 젊은이들도 물론 이제 상투를 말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젊은 청년은 아마 결혼을 아직 안 했는지 이제 상투를 틀지 않았습니다. 요 뒤에도 계시고요. 이제 하여튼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예, 선교사들은 오히려 또 그 일부러 이제 그 상투는 틀지 않았지만 갓도 써보고 뭐 그렇게 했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을미사변을 우리가 보겠는데요. 을미사변은 그 조선말 한반도에 청나라하고 러시아 또 일본 등이, 이건 열강이라고 하는데 아주 그 각축장을 벌였습니다. 이게 뭐 서로가 이제 힘 자랑하면서 국내 유입을 해서 난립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가운데에 그 서로가 으르렁거리는 그런 상태에 명성황후는 그 배일 친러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청일 전쟁에서 승리한 후 일본 공사 미우라가 주도하여서 1895년 10월 8일에 그 새벽이죠. 이게 일본 낭인이라 하는데 이 칼을 든 사람들이 민비를 시해했습니다. 이 명성황후를 민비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만행이 이제 그 왕실뿐만 아니고 그 모든 백성의 큰 충격이었죠. 그래서 일본은 민비를 시해한 후에 조선인들이 음모했다 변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미국 정부 또한 일본의 주장에 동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을 위한 공개 보도까지 알선해 주었던 것이죠. 그러나 대리공사 알렌은 그 을미사변이 일본 공사관의 소행이라는 점을 워싱턴에 통보했습니다. 그 이후 루즈벨트 대통령에 미국의 대외 정책 수정까지 진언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외무대신 김윤식에게 왕후 시행범 그 범죄 취재를 강력하게 요구를 했고요. 민비를 폐서인 조치한 데 대한 통박을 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 윤웅렬이라는 분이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윤치호의 그 부친입니다. 이런 가까이 있는 신하들과 언더우드, 에비슨 뭐 이런 선교사님들이 고종 임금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 궁궐 밖으로 피신시키려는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그 이른바 춘생문 사건입니다. 이게 이제 을미사변의 사실 그 현장을 제가 돌아다 봤는데요. 평범한 왕궁이었지만은 그 당시에 그 해설자, 그 관광 가이드가 아주 그 사실대로 그렇게 설명해 주는 걸 보고 가슴이 상당히 아팠습니다. 이 춘생문 사건인데요. 이 춘생문은 지금 여기에 옛 그림 통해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춘생문의 이런 왕을 피신시키는 일들에 있어서 궁궐 안에서 그 안보하려 했던 근본적인 동기가 국왕의 보호에 있었던 것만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때 이미 조선의 기독교는 애국 반일의 싹이 의식이 싹 트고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 을미사변으로 국민들은 일제의 만행에 분노했으며 이러한 반일 분위기가 조성되면서 각 지역에서 의병이 일어나 무력항쟁을 전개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춘생문 사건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을사늑약인데요. 그 을사년에 일어난 조약입니다. 이게서 이제 을사보호조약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러시아, 영국, 미국 등 여러 나라들로부터 조선에서의 이권을 인정받은 일본은 조선을 보호국으로 삼는다는 명분으로 광무 9년, 1905년을 일으킵니다. 가리키는데요. 11월에 을사늑약을 관철시켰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조선은 외교권을 박탈당한 거죠. 그래서 이러한 반작용으로 기독교의 우국지사들은 민족 주체의식을 고취하는 일에 투신하였습니다. 그 고종은 그 서울에서 을사늑약이 굴욕적으로 체결되기 이틀 전에 선교사 헐버트 선교사를 통해 미국 대통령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헐버트가 배를 타고 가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워싱턴에 도착했을 때 이미 이제 보호조약이 체결된 뒤 1905년 11월 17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헐버트의 그 대통령 면회 요청은 이루어지지 못하고 거절되었고요. 예, 조선 공사관이 폐쇄 조치되었다는 사실을 통보받게 됩니다. 자, 이로써 이제 한미 수호 조약은 유명무실한 약조로 전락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헐버트는 러일 전쟁 때까지만 해도 일본에 대해 우호적인 입장을 표명했었는데, 이러한 태도가 사실 그 선교사들이 가지고 있었던 보편적인 자세였어요. 이제 이들은 일본이 러시아의 남진을 막아주고 아시아의 안위를 보장해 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의식이 일본에 대해서 우호적이었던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을사늑약, 을사보호조약이라고 하는 이 한국을 국력이 약하니까 자기들이 이제 보호해서 외교권을 대신한다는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체결이 있고 난 뒤에 이 선교사들이 대부분이 일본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일본의 그 침략 야욕을 이제 서서히 지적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선교사들은 일본을 우호 국가로 대하는 미국을 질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워싱턴과 선교사들의 관계가 좀 미묘해졌죠. 그리고 워싱턴은 조선 주재 선교사들을 무식하고 <laughs> 교양 없는 사람들이라고 비방을 해댔습니다. 이러한 미국의 비방에도 아랑곳 없이 선교사들은 기독교 신앙에 입각하여 의리를 지키고 정의를 수호하려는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선교사들이 이러한 태도는 한국 교회의 애국적 신앙 유형으로 수용되었던 것입니다. 이는 앞으로 닥칠 숱한 민족의 수난에 대처하기 위한 애국적 신앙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그 애국적 신앙의 유형의 수용의 형태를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그 일제강점기가 시작되고 1945년이 이르기까지, 해방이 이르기까지 한국은 자치의 어떠한 그 힘이 없이 박탈당한 상태 속에서 내선일치라고 하는 일본과 조선이 하나라 하는 것을 통해서 태평양 전쟁도 참여하게 되어지고 수많은 젊은이들이 이렇게 끌려가서 참전하게 되어지고 또 참 아픈 역사인데요. 우리 젊은 여성들이 잡혀가서 몸으로 희생당하는 그런 일들을 겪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 아픈 역사를 우리가 꼭 기억을 하고 이 일에 대해서 항의하는 그런 애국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사실 선교사들이 고취시켜서 또 일어났던 그 점도 우리가 꼭 생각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교과서에는 나오지 않지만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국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제 선교에 대한 꿈을 키우지만은 신앙과 애국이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젊어서부터 귀한 생각을 가지고 국가를 늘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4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어릴 때 우리 그 신앙과 애국심은 그 교육을 통해서 한 세대와 또 국가를 바꾸는 전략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학우 여러분, 우리는 이런 국가의 어떠한 어려움을 보면서 개인 위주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우리 교회와 우리 국가의 공동체의 그러한 안위와 보호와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민족임을 확인하시고 여러분 우리의 꿈을 또 키워나가는 그런 계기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간 8-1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8-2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